이 상태에서 위로 쭉 팔을 올려보세요. 팔을 쭉 올릴 때 쫙 이완이 되는 느낌으로 쭉 올렸다가 벽에서 떨어지지 않고 손등이 벽을 쭉 훑고 내려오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접어서 내리고 다시 위로 하늘로 쭉 올리고 되면서 어, 이렇게 굽은 어깨를 형성하고 있던 것들이 쉽게 이완이 됩니다. 만세 하듯이 쭉 올렸다가 벽에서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. 팔꿈치나 팔등, 특별히 어깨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벽을 다 쓸고 내려오셔야 돼요. 이 동작 쉽죠? 하지만 잘 따라 하시면 어깨의 위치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고 어깨 통증도 해소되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늘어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시고요. 어, 이거를 머리 뒤쪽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갖다 대고 쭉 앞으로 당겨줄 때 머리가 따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. 목 뒤에서 어깨까지 주는 흉추 아래쪽까지 연결되는 기립근이 자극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. 하루에 수십 번 반복하셔도 되고요. 많이 하실수록 강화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쭉 폈다가 그대로 굽혀서 팔꿈치를 감싸서 당기시면 되고요. 역시 몸통이 따라가지 않고 팔꿈치에서 흉골 있는 데까지 다 이완되고 손은 척추 가운데를 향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어깨가 아파 그래서 계속 움직이세요. 옳지 않죠? 사무직이신 분들이 되게 팔을 이렇게 사용하신 상태에서 고정적인 자세로 많이 하시면서 집에 가서 다른 어떤 무언가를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생기는 통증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충돌증후군이 아주 많습니다. 그래서 어깨 충돌증후군은 예전에는 치료하기가 매우 어렵지만 요즘은 뭐 좋은 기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짧은 기간 안에 자주 병원을 방문하셔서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것이 어깨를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.